백악관을 기도실로 만든 대통령 링컨. 1863년 미국의 심장이 찢어지던 그해, 형제가 형제의 피를 흘리던 참혹한 시간, 백악관 2층 어둠에 잠긴 복도 끝, 한 줄기 희미한 촛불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세계에서 가장 무거운 짐을 진 한 남자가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주여, 나는 너무나 연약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나라를, 이 백성들을.
그의 손에는 오늘도 전사한 젊은이들의 명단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대통령님, 이 늦은 시각까지 또 기도를 하고 계셨습니까?
기도 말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대통령님께서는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길 기도하십니까?
아니요. 나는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되길 기도하네.
그 순간 그 방 안의 공기가 멈췄습니다. 시간이, 역사가 숨을 죽였습니다.
우리가 옳기를, 우리가 자비롭기를, 그것을 구해야 하네.
그날 이후 백악관은 달라졌습니다. 권력의 전당이 기도의 성소가 되었습니다. 밤마다 링컨은 낡은 성경을 펼쳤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진짜 싸움은 미움과 복수로 불타는 우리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전쟁이 끝난 후 참모들이 외쳤습니다.
이제 반역자들을 처단해야 합니다.
아니요. 원수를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를 친구로 만드는 것이오.
오늘도 백악관 그 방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나라를 살린 건 총이 아니었습니다. 무릎을 꿇은 단 한 사람의 기도였습니다.